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예배하기 위해서 각자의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예배하는 모습이 모두 멋지고 또 아름다워 보이네요. 오늘도 힘써 하나님을 예배하길 원하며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도사님을 따라서 바로바로 고백해 보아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준비 되었나요? 그럼 다 함께 일어서 할렐루야!
성령님이 내 안에, 성령님이 우리 안에, 홀리 파워 능력으로 성결한 사람 되어요. 내 안에 깊이 숨겨둔 나의 모든 죄를 꺼내어 주님 앞에 회개하여 성결한 사람 되어요.
Holy power 성령님 우리에게 임하시면 성령으로 우리 변화되리. Holy power 성령님 우리에게 임하시면 사랑으로 우리 변화되리. Holy power 성령님 임하시면 우리는 자라요. 성령 충만 능력으로 하나님 기뻐하는 우리 되요. Holy power 성령님 가득 차면 성결한 우리 모여 이루어요 거룩한 교회 섬기며 하나가 돼요. 콕콕 세상을 향해 콕콕 말씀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요. 콕콕 하나가 되어 콕콕 부흥을 향해 꼭꼭 하나가 되어 세상을 향해 꼭꼭 콕콕 세상을 향해 꼭꼭 말씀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 성령으로 충만하여 나눠주어요. 꼭꼭 하나가 되어 꼭꼭 부흥을 향해 꼭꼭 하나가 되어 세상을 향해 꼭꼭.
이 시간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정의로운 분이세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정의로우신 하나님만을 닮기를 원해요.
어려운 사람을 돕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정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아 세상 속에서 정의를 실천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전해줄 말씀은 바로 이사야 42장 4절 말씀이에요. 말씀 준비, 성경을 읽어요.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앙망하리라. 이사야 42장, 이사야 42장 4절 말씀, 4절 말씀. 아멘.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10월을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정의에 대해 배웠어요. 오늘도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하는 것이 무엇이며 또 정의로운 행동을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길 원해요. 다들 성경에 나오는 다윗을 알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축복하시고 사랑하셔서 다윗과 그의 나라 이스라엘을 강한 나라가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윗은 강한 나라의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께 큰 죄를 짓게 되었어요. 그 죄는 바로 다윗이 자신의 부하의 아내인 밧세바를 좋아해서 그 부하를 멀리 전쟁으로 보내 일부러 죽게 했던 일이었어요. 그리고 그 밧세바를 자신의 왕궁으로 데려와서 아내로 삼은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다윗의 모습을 보시고 무척 슬퍼하셨어요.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 그의 죄를 꾸짖으셨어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이 지은 죄가 얼마나 큰 죄인지 다윗은 깨닫게 되었어요. 나단은 다윗에게 말했어요.
한 마을에 엄청 큰 부자가 있고 염소 한 마리를 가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큰 부자는 자신의 집에 친구가 와서 염소를 잡아야 했어요. 그런데 자신의 집에 있는 많은 염소들 중 한 마리를 잡지 않고 딱 한 마리의 염소만을 가지고 있는 가난한 사람의 집에 염소를 빼앗아다가 잡았습니다. 다윗은 나단의 말을 듣고는 화가 났어요. 아니, 선지자님, 대체 뭐라고요? 그렇게 나쁜 사람이 세상에 있습니까? 도대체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사람을 빨리 잡아서 벌을 주어야 합니다. 나단은 다윗의 말을 듣고 다윗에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바로 그 부자가 당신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지은 죄를 알고 계시고 또 벌하실 거예요. 나단 선지자의 말처럼 하나님은 다윗이 지은 죄를 모른 척 넘어가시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시는 다윗이었지만 그가 옳지 못한 방법으로 지은 죄를 꾸짖으시고, 왜냐하면 하나님은 정의로운 분이시고 또 죄를 싫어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벌하시고 약자를 지키시는 자신을 따라서 우리가 정의롭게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한 어린아이가 엄마를 따라서 들판으로 가고 있어요. 어린아이는 엄마에게 말합니다. 엄마! 엄마! 어디 가는 거예요? 엄마는 대답했어요. 오늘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갈 거야. 너무 신나지? 엄마와 어린아이는 넓은 들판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가고 있었어요. 들판에 나가보니 엄마와 아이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들판에 있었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남자인 어른만 5,000명이 넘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아침, 점심, 또 저녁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배가 조금씩 고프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던 아이가 이야기했어요. 엄마, 배고파요. 아침부터 엄마를 따라 말씀을 들은 아이는 배가 고팠어요. 어린아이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모두 배가 고팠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가지고 축복 기도를 하신 후에 사람들에게 나눠주셨어요. 예수님은 약하고 어린 여자와 어린아이들에게도 공평하게 물고기와 보리떡을 나누어 주셨어요.
배가 고픈 아이는 예수님이 공평하게 나눠주신 물고기와 떡을 맛있게 먹고 배부를 수 있었어요. 예수님은 정의로운 분이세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예수님은 정의로운 분이세요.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일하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도 이런 예수님을 닮아가길 원해요. 우리는 오늘 정의로우셔서 약한 자를 도우시고 죄를 벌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공평하게 나눠주시는 정의로운 예수님의 말씀도 배웠어요. 우리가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똑같이 할 수는 없다고 해도 우리가 살고 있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의로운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그럼 오늘의 말씀을 마치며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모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겨 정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약한 자를 돌보시고 주린 자를 먹이시는 예수님과 같이 우리의 삶 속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필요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자비로운 마음과 정의로운 마음을 부어주세요. 성령 하나님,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하셔서 그 마음을 두드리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알려드려요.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광고했던 것과 같이 기부 상자를 계속해서 신청받고 있어요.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전 세계, 세계 곳곳의 아이들에게 필요한 물품을 담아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 상자를 전달할 계획이에요. 함께하고자 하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이나 선생님에게 신청을 하고 상자를 받아서 다이소 기준으로 1, 2만 원 정도의 물품을 채워 넣는 거예요. 상자 안에 들어있는 엽서에는 자신의 사진을 붙여도 좋고요. 편지를 써도 좋아요. 상자를 다 채우면 교회로 11월 셋째 주까지 가져오거나 또 보내주시면 됩니다. 함께하고자 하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이나 선생님들에게 신청을 꼭 해주세요. 다음으로 10월 31일은 유치부의 할렐루야 데이입니다. 이날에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 가지기를 원해요.
가정에서 예배하는 친구들은 집에서 자신이 하고 싶은 찬양을 한 곡 선택해서 찬양하며 율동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친구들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서 유치부에 보내주세요. 혼자 찬양해도 좋고요. 부모님과 함께 가족으로 찬양해도 좋고요. 친구와 함께 찬양해도 좋아요. 재작년에 유치부에서 진행했던 사진이 있는데 사진을 함께 볼게요. 이 사진을 보면서 아, 그때는 저렇게 했었구나. 그럼 이번에 나는 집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해보고 할렐루야 데이에 멋지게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을 찬양하는 할렐루야 데이를 준비해보세요. 이번 한 주도 우리 친구들이 도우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